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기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오 가솔린 견적 안내드립니다. 삼십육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백이십이만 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육십오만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백십일만 삼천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백구만 삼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육십오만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구십팔만 오천 원입니다. 육십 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백삼만 이천 원, 삼십 퍼센트 선수금 기준 월 육십육만 천 원, 삼십 퍼센트 보증금 기준 월 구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 신차드림에서는 스물네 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G 팔십 장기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